옛날, 아주 먼 옛날, 고구려 평양성 밖 깊은 산골에 다 쓰러져가는 초가집이 한 채 있었습니다. 비가 오면 천장에서 물이 줄줄 새고 바람이 불면 윙윙 소리가 나는 그곳에 사람들은 바보라고 부르는 온달이 살고 있었지요. 온달은 앞을 못 보시는 늙은 홀어머니를 모시기 위해 날마다 저잣거리에 나가 밥을 구걸해왔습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바보라고 놀려도 온달은 그저 허허 웃으며 어머니 드실 밥 한 덩이를 소중히 품에 안고 집으로 뛰어오곤 했습니다. 어두침침한 방안, 호롱불 하나 켜기 아까워 어둠 속에서 밥상을 차립니다. 어머니, 오늘은 고기 반찬을 얻어왔어요. 어서 드세요. 사실은 생선 대가리 몇 개 얻어온 것이 전부였지만 온달은 어머니 목에 가시가 걸릴까봐 거친 손으로 일일이 살을 발라내어 어머니 숟가락 위에 올려드렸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아들의 손을 더듬더듬 잡으며 눈물을 흘리셨지요. 내 아들 온달아. 못난 어미 만나 네가 고생이 많구나. 이 모습을 문 밖에서 지켜보던 한 여인이 있었으니 바로 궁궐을 나온 평강공주였습니다. 평강공주는 흙탕물이 튄 비단 치마를 잡고 결심한 듯 문을 열었습니다. 누구십니까? 놀란 온달이 물었지요. 저는 갈 곳 없는 여인입니다. 저를 받아주신다면 이 집의 며느리가 되어 어머니를 모시겠습니다. 온달은 펄쩍 뛰며 거절했습니다. 가당치도 않습니다. 우리 집은 입에 풀칠하기도 힘든 곳입니다. 귀하신 분이 있을 곳이 못 됩니다. 하지만 평강공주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손을 잡고 간곡히 청했지요. 어머니, 제가 아드님의 눈이 되고 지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결국 공주의 진심에 온달과 어머니도 마음을 열었습니다. 이튿날 평강공주는 궁에서 가지고 나온 금팔찌와 비단옷을 시장에 내다 팔았습니다. 그 돈으로 쌀을 사고 무명천을 끊어오고 밭을 갈 소를 한 마리 샀지요. 다 쓰러져 가던 초가집 지붕을 새로 얹고 묵은 먼지를 털어내니 집안에 환한 빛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바보 온달이 장가를 가더니 딴 사람이 되었다며 수군거렸지만 평강공주는 아랑곳하지 않고 묵묵히 집안을 일으켰습니다. 달이 휘영청 밝은 날 밤 마당에 정화수 한 그릇을 떠놓고 두 사람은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화려한 예식도 북적이는 하객도 없었지만 그 어떤 혼례보다 엄숙하고 아름다웠습니다. 평강공주는 온달에게 큰 절을 올리며 말했습니다. 서방님, 이제 서방님은 이 나라의 기둥이 되셔야 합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온달은 아내의 고운 손을 잡고 맹세했습니다. 내 목숨을 다해 부인과 어머니를 지키겠소. 그렇게 바보 온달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평강공주의 혹독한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장군이 되려면 칼을 써야 하고 활을 쏘아야 합니다. 온달은 평생 밥동량만 하느라 무거운 칼을 들 힘조차 없었습니다. 활을 쏘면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고 말을 타면 떨어지기 일쑤였지요. 온달은 흙투성이가 되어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부인, 나는 역시 안 되나 보오. 그냥 농사나 짓고 삽시다. 하지만 평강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무술을 익히게 하고 밤에는 호롱불 아래서 글을 가르쳤습니다. 서방님, 하늘 천, 땅지 이것부터 다시 해봅시다. 꾸벅꾸벅 조는 온달의 허벅지를 꼬집어가며 평강은 밤새도록 책을 읽어주었습니다. 남편이 잠든 후에는 닳아버린 옷을 기워주고 아픈 다리를 주물러 주었지요. 그런 아내의 정성을 알기에 온달은 이를 악물고 다시 일어났습니다. 평강공주는 훈련 뒷바라지뿐만 아니라 시어머니 봉양에도 지극정성이었습니다. 겨울이면 아궁이에 불을 떼어 방바닥을 뜨끈하게 하고 여름이면 모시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앞이 안 보이는 시어머니가 답답해하실까봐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조곤조곤 들려드렸지요. 어머니, 오늘은 마당에 매화꽃이 피었어요. 향기가 참 좋지요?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손을 잡고 눈물 지었습니다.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다. 하늘에서 선녀 같은 며느리가 내려왔어. 어느 날 훈련이 너무 힘겨웠던 온달이 투정을 부렸습니다. 이깟 무예가 다 무슨 소용이요? 손에 물집만 잡히고 힘들어서 못해먹겠소. 그러자 평강공주는 처음으로 무섭게 호통을 쳤습니다. 서방님, 어머니가 앞이 안 보이는 것이 한스럽지 않으십니까? 서방님이 훌륭한 사람이 되어 어머니 눈을 뜨게 해드려야 할 것 아닙니까? 그 말에 온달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내의 눈에 고인 눈물을 본 온달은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세월이 흘러 삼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온달은 더 이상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활을 쏘면 백발이 다 명중하고 칼을 휘두르면 바위가 갈라졌습니다. 산속을 달리는 말이 제 집 앞마당처럼 편안했습니다. 우람한 근육과 빛나는 눈빛, 온달은 천하무적의 장수가 되어 있었습니다. 평강공주는 남편에게 갑옷을 입혀주며 말했습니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서방님의 실력을 세상에 보여주세요. 매년 삼월 삼일 고구려 왕은 평양성 들판에서 큰 사냥대회를 열었습니다. 내로라 하는 귀족 자제들이 화려한 말을 타고 모여들었지요. 그때 낡은 갑옷을 입고 비쩍 마른 말을 탄 온달이 나타났습니다. 저건 또 어디서 굴러먹던 거지야? 바보 온달 아니냐? 사람들은 온달을 보고 배를 잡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온달은 묵묵히 말 위에 앉아 앞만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사냥이 시작되자 숲속은 요란한 말발굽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그때 산이 울리는 굉음과 함께 집채만 한 식인 멧돼지가 튀어나왔습니다. 크앙! 성난 멧돼지가 날뛰자 잘난 척하던 귀족들은 말에서 떨어지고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왕이 있는 곳까지 멧돼지가 돌진해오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모두가 공포에 질려 벌벌 떨고 있을 때였습니다. 비켜라! 천둥 같은 고함과 함께 온달이 말을 몰고 달려나왔습니다. 온달은 순식간에 활시위를 당겼습니다. 피잉 퍼. 단 한 발의 화살이 멧돼지의 급소를 정확히 꿰뚫었습니다. 거대한 멧돼지가 쿵하고 쓰러지자 사방은 쥐 죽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이내와 하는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왕은 놀라움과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그 장수를 불렀습니다. 그대는 누구인가? 그 용맹함이 하늘을 찌르는구나. 온달은 말에서 내려 왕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전하, 저는 평양성 밖에 사는 온달이라 하옵니다. 왕은 깜짝 놀랐습니다. 온달? 그 바보 온달이란 말이냐? 아니, 네가 어찌 이리 훌륭한 장수가 되었느냐? 그때 군중 속에서 평강공주가 걸어나왔습니다. 아바마마, 소녀 평강이옵니다. 왕은 잃어버린 줄 알았던 딸을 보고 달려가 끌어안았습니다. 평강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온달은 더 이상 바보가 아닙니다. 제 남편이자 고구려를 지킬 장군입니다. 왕은 크게 웃으며 온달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웠습니다. 내 사위야. 고맙다, 정말 고맙다. 오늘부터 너를 대장군으로 임명하노라. 온달은 대장군이 되어 금의환향했습니다. 수많은 군사를 거느리고 집으로 돌아왔지만 집안 분위기는 무거웠습니다. 노모의 병세가 깊어져 오늘 내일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 아들 온달이 왔습니다. 장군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온달이 큰 소리로 불렀지만 어머니는 희미하게 숨만 몰아쉴 뿐이었습니다. 아이고, 내 아들 목소리는 들리는데 손이라도 한번 잡아보자. 의원들도 고개를 저으며 포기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온달과 평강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백두산 꼭대기에 죽은 사람도 살리는 천년 산삼이 있다 합니다. 온달은 그 길로 말을 달려 눈보라치는 백두산으로 향했습니다. 호랑이가 앞을 막고 절벽이 가로막아도 온달의 효심을 꺾을 순 없었습니다. 며칠 밤낮을 헤맨 끝에 온달은 바위 틈에서 신비한 빛을 내는 산삼을 찾아냈습니다. 온달은 산삼을 품에 안고 밤을 새워 달려왔습니다. 평강공주는 정성껏 산삼을 달여 어머니 입에 넣어드렸습니다. 어머니, 제발 눈 좀 뜨세요. 이제 호강시켜드려야지요. 온달과 평강은 어머니의 손을 잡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 사람의 뜨거운 눈물이 어머니의 얼굴 위로 뚝뚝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니의 감겨있던 눈꺼풀이 파르르 떨리더니 번쩍하고 눈이 떠진 것입니다. 아이고, 이게 누구냐?
훤칠한 장군님이 내 아들 온달이냐? 어머니, 보이십니까? 제가 보이십니까? 평생 어둠 속에 살던 어머니가 처음으로 아들의 얼굴을 보게 된 것입니다. 보인다, 보여. 내 아들, 그리고 고운 우리 며느리. 다 보인다. 세 식구는 서로를 얼싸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그 울음소리는 슬픔이 아닌 기쁨의 통곡이었습니다. 그 후 온달 장군은 전쟁터마다 승리를 거두어 나라를 구했고 평강공주는 지혜로운 내조로 백성들의 칭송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눈을 뜬 어머니를 극진히 모셔 그 효성이 이웃나라에까지 퍼졌다고 합니다. 바보를 장군으로 만든 아내의 사랑, 그리고 하늘도 감동시킨 아들의 효심. 이 아름다운 이야기는 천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들 가슴속에 전해져 내려오고 있답니다.